고대 투르크어를 같이 구사했습니다. 우와! 아람어가 뭐예요? 아라미틀르? 나중에 이란틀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헷갈리게 얘기하냐? 그 이란이 점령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은 스키타이를 인도 유럽어라 그래요. 이게 왜 인도 유럽어계 아람어인데 아람어가 왜 인도 유럽어입니까? 응? 우리랑 같은 알타이계 어순을 갖고 있는데. 에? 아람어는 유태인들이 썼던, 즉 고대 구약 유태인이 썼던, 예수님이 썼던 언어 아니에요. 아닙니까? 그렇죠? 어? 세파르틴 유태인과 지금의 현재 한국인의 연결고리가 케레이라는 단어로 연결되는데, 케레이는 가자르랑 연결되면서 오늘날 가짜 유태인이랑 불린 사람까지 연결돼. 세파르틴 유태인과 아슈케나지 유태인은 같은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꽂히는 게 일본 유태인 동조론입니다. 일본 유태인 중요하죠. 이 일본 유태인 동조론은 스코틀랜드 상인이 쓴 거예요. 노먼 맥클레오드라는 사람이 이제 쓴 건데, 이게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일유 동조론, 일본 유태인 동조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사람이 그것만 쓴 게 아니라 여기도 나오지만은 한유 동조론도 썼습니다. 여기. 한국 유태인 동조론까지도 썼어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인정되지 못했죠. 왜냐? 우리나라는 관심이 없거든요. 유태인만 나오면 또 기독교 신자들이 으아 일루미나티, 으아 사탄 막 이러다 보니까 아작이 나버린 거야. 근데 일본에서는 일본 유태인 동조론을 가지고서 우리가 유태인과 관련이 있다고? 그러더니 바로 마케팅 전략이 들어가죠. 그래, 좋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가지고서 근대화에 쓰겠어. 일본 메이지 유신. 서양이 다른 나라를 식민지 삼고 무지막지하게 때려잡을 때 일본인들은 야, 샬롬, 우리는 유태인과 조상이 같아! 막 그래가지고 어 그래? 그러면 친구해야지. 그러면서 러시아가 남하할 때 그거를 막는데 일본을 쓰지요. 너희들이 그러면 근대화 시켜줄 테니까 러시아랑 싸워. 형제들이요. 그러면서 조선한테 가죠. 형제들이요. 했더니 뭐야? 저런 오랑캐를 만나 죽여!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일본 네가 조선 먹어. 저 새끼 안 되겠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가 식민지 되기에는 어이없는. 내가 이랬잖아요. 우리 조선이 그때 당시에 근대화를 했다면은 육지는 우리가 맡았고 바다는 일본이 맡았다니까. 그러면 그 당시에 만주는 우리 땅이 된 거예요. 어?
아휴, 한숨이 나올 뿐이죠. 한숨이 나와. 내가 이런 걸 볼 때마다 왜 이런 걸 왜 흘려버리나? 이걸 왜 무시하는가? 응? 자, 이거는 뭐다? 일본도 정사와 야사가 존재합니다. 일본 신사에 모셔져 있는 다케우치 분겐이라는 게 있어요. 다케우치 분겐. 이 다케우치 분겐에 의하면 일본 천황은 중앙아시아로부터 온 사람입니다. 당연하죠. 일본 천황은 한반도로부터 왔잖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한반도 고구려 백제 신라 어디서 왔어요? 만주에서 왔잖아. 그 이전은 어디야? 다 기만민족의 자손이라니까. 그러나 오늘날 일본에서 일본 천황 북방민족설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오늘날. 왜 그러냐? 맥아더 장군 때문에. 일본 천황이, 일본의 천황가의 뿌리가 대륙으로부터 왔다는 건 뭐 우리도 알고 다 아는 일이야. 일본도 알고 우리도 알아. 그러나 공식적으로 내뱉지 못합니다. 미국의 압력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느냐? 일본이 다시 경제를 재건하고 보통 국가화가 돼서 군사적 강국이 되면은 일본은 다시 한번 대륙 진출을 하려 시도할 것이기 때문에 일본 천황의 그 북방 민족설은 일본 학계에서 인정을 못 받게 돼버렸어요. 여러분들이 맨날 그 얘기하죠? 맨날 식민사관, 식민사관. 근데 좀 달라요. 일본이 우리를 식민지로 삼아서 지냈던 시대는 황국사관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황국사관. 일본 제국의 황국, 황제, 천황. 천황사관이에요. 그래서 뭐다? 내선일체, 만한일체. 만주국의 만주족, 그 다음에 한민족인 조선인, 일본인 등등은 뿌리가 같다. 우리는 한 민족이다. 라는 걸 강조했다고요. 그래서 일본 제국시대 때에 황국사관은 우리는 다 형제다예요. 우리는 원래 북방민족의 자손으로서 이게 내려왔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일본 식민사관은 뭐냐? 이후에 만들어지죠. 일본이 이 황국사관을 하면서 황국사관 속에 한국을 집어넣다 보니까 조선의 역사를 낮춥니다. 낮춰. 그러니까 역사적인 전체적인 카테고리나 흐름은 맞아요. 맞는데 일본이 조선이 굉장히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다고. 왜? 일본 천황 자체가 사실은 일본인이 아니에요. 일본 천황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선이 돼버리고 하면 일본의 황국사관에 딜레마가 생겨. 그러다 보니까 조선의 역사는 취하되 조선 인에게 가르치는 역사는 일본보다 한 수 아래로 써버리게 된다고. 그게 우리가 오늘날 배운다는 소위 식민사관이에요. 예. 근데 식민사관은 우리가 벗어나야겠지만 황국사관은 가져와야 돼요. 왜? 그게 원래 우리 민족의 본연의 역사책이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다? 우리나라가 그것도 버린다는 거야. 그 틀린 거 아닌데.
자, 그래서 일본 신사나 이런 데서 얘기하는 황국사관의 관점에서의 고대 일본의 어떤 뿌리는 저겁니다. 그리고 가지마 노보루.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고 있는 환단고기의 기원은 뭐 계연수라는 사람이 썼다라고 하지만, 아니면 조선시대 때도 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게 된 거는 저 일본 사람 가지마 노보루라는 사람이 쓰면서 대중화된 거예요. 저 사람이 1980년대에 일본에 출판을 했습니다. 환단고기를. 그래서 그때가 전두환 대통령 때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전두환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 죽은 다음에 군사정권 아니에요. 어쨌든 군사 독재 정권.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불만을 가질까봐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국풍 81이라고 해가지고 그 한민족 부흥 정책을 합니다. 그래서 민족의 자긍심 국뽕 81을 했거든요. 국뽕 81. 그러다 보니까 한민족의 역사를 위대하게 해야 된다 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일본의 카지마 노보루라는 사람이 환단고기, 우리 한민족의 책을 번역을 했는데, 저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민족의 역사를 일본 역사화 시키려 한다. 그러니
KBS 2 라디오.
제주도 남쪽에 대륙동 7광구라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석유가 가장 많이 묻혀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1978년 일본과 조약을 맺고 공동 개발하기로 했는데 일본이 갑자기 공동 개발을 거부하는 바람에 지금 30년 이상 허송세월 중입니다. 국제해양법이 바뀌면서 한일 간 조약이 종료되는 2028년, 그러니까 앞으로 7년만 더 버티면 일본 영토로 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일본의 속셈입니다. 그래서 작년 2월 우리 정부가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7광구 우리가 개발하겠다고 마지막 승부수를 일본에 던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한일 실무위원회부터 열자 해도 일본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면 회의 이거 어렵다 해서 한국이 그럼 화상회의로 하자 했더니 이런 중요한 이슈를 얼굴 보면서 해야지 이렇게 거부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실무진들이 그럼 일본에 건너갈 테니 공항 내에서 그럼 회의하자 이렇게 제안했는데 이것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지금 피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일 간 이 실무진 협상을 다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취재해봤더니 실제 만나서 이제 회의를 했는지는 이제 정확하진 않은데 일단 우리 측 입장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일본이 거부하는 이유가 한국이 석유공사를 개발 사업자로 지정한 것처럼 일본도 개발 사업자를 빨리 지정해야 하는데 나서려는 일본 업체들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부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의 자원개발 기업이 일본의 개발 사업자로 참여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이 정 부담스러우면 호주나 미국의 석유개발 회사 우리가 연결시켜 줄 테니 개발 사업자 없다는 핑계는 이제 더 이상 대지 마라. 이렇게 말이죠. 응원하는 국민들 믿고 더 힘차게 밀어붙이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제와 정의를 다잡는 홍반장 KBS 기자 홍사훈입니다. 홍사훈의 경제쇼 출발하겠습니다. 유튜브 오늘도 함께 갑시다.
더우면 더울수록 경제 정보는 시원해야.